중하, 네, 우리 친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루QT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네, 다들 말씀 잘 보았나요? 오늘의 말씀은요, 장자의 상속권 그리고 패역한 아들에 대한 그런 규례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사람은 이제 사랑하는 아내, 또 다른 한 아들은 그렇지 않은 아내의 아들인 경우에 사랑하는 아들을 장자로 삼지 말고 이제 사랑하지 않는 아들, 그러니까 사랑하든 사랑하지 않든 먼저 난 아들을 장자로 두라고 그 사람에게 상속을 해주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패역한 아들, 말을 듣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대로 살아가는 그 아들이 있다면은 그 아들을 데려와서 사형에 처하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공의적인 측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부족한 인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정적인 그런 것에 많이 휘둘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자권에 있어서도 내가 조금이라도 사랑하는 아이에게 더 주고 싶고 이러한 마음이 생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하나님 원하시는 그 말씀대로, 그 법대로, 공의적인 측면대로 공정과 공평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패역한 아들에 대해서도 아들을 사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고 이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처벌함으로써 그 사회에 또 다른 이들에게 정말 그러한 안 좋은 일들이 퍼지지 아니하도록 그러한 공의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요, 우리도 우리의 마음에 순간적으로 감정에 휩싸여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려고 할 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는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마음이 더 쓰여서 그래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정말 말씀을 따르지 않는 친구를 그래도 좀 괜찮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좀 연민이 생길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말씀을 더욱더 중요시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감정에 휩쓸려서 뭔가를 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여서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부족한 인간이기 때문에 감정에 휩싸여서 정말 주님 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더욱더 기뻐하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감정에 휩싸여서 뭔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 행할 수 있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인도함으로 따라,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